한나라는 기원전 이백이 년 한고조 유방이 창시한 이후 기원전 백구십오 년 한고조 사망 후 마누라인 여태후가 도발적으로 여씨 천하를 만들었다가 유씨들의 협동으로 다시 유씨 세상을 만들어 기원전 백팔십 년 여태후 사후오대 한 문제가 즉위하고 그 아들 한 경제가 이어받아 문경의 치를 이룬다. 한 경제 아들 한 무제는 유능한 장군들을 데리고 정복 사업에 성공한다. 한무제는 장군 위청, 곽거병, 이광 등을 시켜 흉노를 정벌하고 외몽골로 내쫓는다. 서역과의 교역을 확대해 장건을 대월지국에 파견하고 실크로드를 만든다. 서역 유지를 위해서 한인들을 이주시키고 둔전제를 실시해 병사들을 주둔시킨다. 기원전 백사 년 한무제는 이광리 장군을 시켜 파미르 고원 북서쪽 대원국 페르가나를 정벌한다. 쓰촨성, 윈난성, 구이저우 등 중국 남부 지역을 정복하고 남월 베트남과 위만 조선을 멸망시킨다. 위진 남북조 시대는 서기 이백이십 년부터 서기 오백팔십구 년까지 삼백칠십 년간이다. 중국 통일 제국 한나라가 망하고 수나라가 건국되기 전까지의 혼란기다. 위진 시대는 이백이십 년부터 사백이십 년까지 이백 년간으로 사마씨의 서진과 동진이다. 사마천은 기원전 백사십오 년부터 기원전 팔십육 년까지 오십구 세 사망. 한무제 때 역사가이다. 이십 세에 이 년 반 동안 중국 전역을 여행한다. 사기 백삼십 권을 짓는다. 기존의 연대순 편년체가 아닌 새로운 방식의 인물 중심 기전체를 완성한다. 대나무를 얇게 자른 죽간의 붓으로 글을 쓴다. 십사 년간 고향에서 집필해 사기를 완성한다. 삼십칠 세 아버지 사마담이 하던 벼슬 태사령을 이어받는다. 사십육 세 흉노와의 전쟁에 패배하고 항복한 이릉 장군을 변호한 죄로 궁형에 처해진다. 말년에는 한무제의 신임을 얻어 환관 중 최고 직책인 중서령에 임명된다. 사기는 본기 황제편에는 항우는 황제가 아닌데도 본기에 기록된다. 세가 제후편에는 제후가 아닌데도 공자세가, 진섭세가를 만들어 이들을 공경한다. 열전 평민들편에는 태사공자서는 사마천 본인의 자서전이다. 표 연대표와 서 국가제도 문물 등 다섯 개로 나눠진다. 양호는 사마천의 외손자다. 사마천의 사기를 널리 퍼뜨린다. 기원전 오십사 년 허리를 잘라 죽이는 요참의 형에 처해진다.